최근 불타는 트롯맨의 최강 우승 후보자라고 할 수 있는 황영웅의 상해 전과 논란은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받고 있다. 최근 한 익명 제보자는 황영웅의 친구라고 주장했고 황영웅에 대한 글을 올려 시선을 잡았다. 그는 사진 제보한 친구들 실명도 까보래도 못 깔 거고 대충 누군진 알 것 같은데 사진 찍은 거만 봐도 너네 한때 친했던 애들 아니냐? 사는 게 아무리 힘들어도 그렇지 너네한테 피해 준 거도 없는데 왜 그러냐? 연락 안 하고 살고 갑자기 뜨니까 배 아파서 그러는 건가 아주 쓰레기로 만들어놨냐며 내가 영웅이 어릴 적부터 봐왔고 사춘기로 방황했었던 적은 있었지만 적어도 내가 아는 황영웅은 전과자, 쓰레기 학폭가해자 아니고 어른한테 잘하고 의리 있고 책임감 있고 열심히 사는 친구다라고 전했다. 마지막으로 너네 전부 피해자도 아니고 학창시절부터 이십 대까지 떳떳하게 산 것도 아닌 거 내가 아는데라고 황영웅의 상해 전과 논란에 관련 피해자를 언급했다. 이 글을 접한 네티즌은 다양한 의견을 드러냈다. 하지만 그 익명 제보자는 해당 글만 썼고 증거를 하나도 제시하지 않아서 네티즌들의 믿음을 받기가 어렵다. 황영웅의 충격 과거를 폭로한 연예 기자 출신 유튜버 이진호는 황영웅의 많은 과거 사진과 자료를 제시할 뿐만 아니라 황영웅에게 폭행 당했던 피해자 A씨와의 통화를 직접 공개해 신뢰성을 더욱더 높였다. 최신 영상을 통해 그는 황영웅이 실제로 받은 상해 전과 기록물을 공개했다. 제보자의 말을 빌려 울산 지역 중 고등학교 나온 황영웅은 큰 체격을 바탕으로 동네 일진으로 활동했다며 그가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진학하면서도 폭행가해는 이어졌다고 폭로했다. 이어 학교를 가려면 공원을 지나가야 했고 지인들이 지나갈 때마다 황영웅은 이들을 괴롭혔다며 폭행이 상당히 오랫동안 이루어졌다. 당사자들이 상당히 큰 고통에 시달려야 했다고 설명했다. 또 피해자들은 당시의 트라우마로 인해 현재도 황영웅을 두려워하고 있다고 주장했다.